지금 전 세계 여러 나라들이 사용하고 있는 대표제 민주주의는 수천 년 전 그리스의 뛰어난 지도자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전 세계가 왕과 황제들이 지배하던 시절, 지중해 한복판의 작은 도시에서는 완전히 다른 실험이 진행되고 있었죠. 바로 시민들이 직접 나라를 다스린다는 혁명적인 아이디어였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이런 놀라운 변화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두 명의 뛰어난 지도자가 어떻게 인류 역사를 바꿔놓았는지에 대한 흥미진진한 이야기입니다. 그리스어로 데모크라티아라고 불리는 민주주의는 시민들의 지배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런 제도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은 아니었어요. 수백 년에 걸친 격변과 개혁, 그리고 수많은 시행착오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죠. 아테네라는 도시가 어떻게 인류 역사상 가장 급진적인 정치 제도를 만들어낼 수 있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솔론과 페이시스트라토스라는 두 인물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말이에요. 아티카 반도에 자리 잡은 아테네는 처음에는 그리스 세계에서 그리 눈에 띄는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미노타우로스를 물리친 영웅 테세우스가 이 지역의 여러 작은 촌락들을 하나로 묶어 도시국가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는 기원전 8세기경까지만 해도 아테네는 다른 그리스 도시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평범한 곳이었습니다. 스파르타나 코린트 같은 도시들에 비해 특별할 것도 없는 그냥 작은 농업 공동체였던 것이죠. 그런데 기원전 7세기 초 이 도시에서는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왕정 체제가 무너지면서 아테네는 새로운 통치 방식을 찾아야 했어요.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세 명의 고위 관리, 즉 아르콘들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종교와 의례를 담당하는 바실레우스, 군사와 외교를 관리하는 폴레마르코스, 그리고 행정 전반을 책임지는 에포니모스 아르콘이 바로 그들이었어요. 이런 아르콘들 위에는 아레오파고스라고 불리는 원로원이 있었는데, 이곳은 과거 아르콘 직책을 수행했던 경험 많은 귀족들로 구성되어 있었죠. 하지만 이런 시스템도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기원전 632년에는 실론이라는 야심찬 귀족이 쿠데타를 시도했어요. 그는 장인인 메가라의 폭군과 손을 잡고 아크로폴리스를 점령했지만 예상했던 민중의 지지를 얻지 못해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후에 벌어진 일이었는데요. 실론의 추종자들이 신전에 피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알크메오니드 가문의 메가클레스가 그들을 학살해버린 거였어요. 이는 당시 그리스인들이 신성하게 여겼던 신전의 피난권을 무시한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아테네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약 30년이 지난 후 실론의 가문이 다시 영향력을 회복하자 그들은 알크메오니드 가문을 신성 모독죄로 고발했어요. 그 결과 알크메오니드 가문 전체가 저주받고 추방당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심지어 조상들의 무덤까지 파헤쳐져 뼈들이 도시 밖으로 던져졌을 정도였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처벌은 아마도 다른 귀족 가문들이 알크메오니드를 견제하려는 정치적 의도가 있었을 것으로 보여요. 당시 아테네는 소수의 강력한 귀족 가문들이 서로 경쟁하며 권력을 차지하려는 과두정치 상태였거든요. 6세기 초가 되면서 아테네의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토지를 가지지 못한 가난한 자유민들이 헥테모리오이라는 제도 하에서 고통받고 있었거든요. 이들은 생산물의 6분의 1을 지주에게 바쳐야 했는데 이는 중세 유럽의 농노제도와 비슷한 시스템이었어요. 더 큰 문제는 많은 농민들이 빚을 갚지 못해 자신과 가족을 노예로 팔아야 하는 상황에 내몰렸다는 점이었죠. 당시 그리스 사회에서는 사람을 담보로 하는 대출이 일반적이었는데 이로 인해 자유민들이 대거 노예 신분으로 전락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회적 불안정은 아테네뿐만 아니라 그리스 전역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었고 실제로 많은 도시들에서 폭군들이 등장해 권력을 잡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아테네의 지배층들도 이런 위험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가난한 민중들의 불만이 폭발하기 전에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했던 것이죠. 더군다나 서쪽의 메가라는 점점 적대적인 태도를 보이며 살라미스 섬까지 점령한 상태였으니까요. 내부의 사회적 갈등과 외부의 군사적 위협이 동시에 아테네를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런 위기 상황에서 등장한 인물이 솔론이었습니다. 아레오파고스는 국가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특별한 권한을 가진 독지관, 즉 아이시므네테스로 솔론을 임명했어요. 이는 로마의 독재관 제도와 비슷한 것으로 위기 상황에서 한 사람에게 절대적인 권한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고대 아테네 왕족의 후손으로 여겨지는 명문가 출신이었지만 다른 귀족들과는 달리 토지가 아닌 무역을 통해 부를 축적한 특별한 배경을 가진 인물이었어요. 이런 경험 때문에 그는 귀족과 평민 양쪽의 입장을 모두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정치적으로 온건하고 현명한 사람으로 평가받고 있었다는 점이죠. 솔론은 또한 뛰어난 시인이기도 했는데 오늘날에도 그의 작품들이 많이 남아있어 당시 그의 생각을 엿볼 수 있어요. 그는 자신이 직면한 아테네 사회가 근본적으로 불공정하다는 것을 명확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소수의 세습 귀족들이 모든 것을 독점하고 나머지 시민들은 그들의 희생양이 되는 구조였으니까요. 하지만 솔론의 천재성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기존 질서를 완전히 파괴하지 않으려 했다는 점에 있었어요. 솔론이 가장 먼저 손댄 것은 빚 문제였습니다. 그는 사람을 담보로 하는 대출 제도를 완전히 금지했고 헥테모리오이 제도를 폐지했으며 이 제도에 묶여있던 사람들을 해방시켰어요. 심지어 그들이 잃었던 토지의 소유권까지 돌려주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부채 탕감 조치는 세이사크테이아, 즉 짐덜기라고 불렸는데요. 말 그대로 민중들의 어깨에서 무거운 짐을 덜어준 것이었죠. 이 조치로 인해 수많은 아테네 시민들이 노예 신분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다시 자유민으로서 존엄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솔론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해방된 농민들이 이번에는 부자들의 토지를 나눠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솔론은 이런 요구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중재자로서 양쪽 모두의 이익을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는 것은 옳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불의를 가하는 방식이어서는 안 된다고 믿었던 것이죠. 대신 솔론은 경제 정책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곡물 수출을 제한해서 국내 식량 가격을 안정시키고 기근으로부터 시민들을 보호했어요. 그의 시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나는 서민과 부자 모두를 위해 공정한 법을 만들었으며 모든 이에게 올바른 정의를 베풀었노라. 이런 철학을 실현하기 위해 그는 헬리아이아라는 시민법원을 설립했는데 모든 시민이 이곳에서 소송을 제기하고 정의를 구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변화였어요. 그 전까지는 귀족들이 재판관을 독점하고 있었는데 이제 평범한 시민들도 배심원이 되어 정의 실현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솔론은 이를 통해 법 앞에 평등이라는 민주주의의 핵심 원칙을 확립했습니다. 솔론의 개혁에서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정치 참여 범위를 확대한 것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출생에 따른 귀족들만 정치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 솔론은 이를 재산과 소득 수준에 따른 4개 계층 시스템으로 바꿨어요. 가장 부유한 펜타우시코오메디무노이부터 기사 계급인 히페이스, 중농층인 제우기타이, 그리고 가장 가난한 테테스까지 말이죠.
이제 아르콘 선거는 상위 두 계층에 속한 모든 시민에게 개방되었고 하급 관직들은 세 번째 계층까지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왔어요. 아레오파고스 원로원의 구성원들은 전직 아르콘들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이 원로원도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로 구성되게 될 테니까요. 가장 가난한 테테스 계층도 완전히 배제되지는 않았습니다. 새로 만들어진 시민회의인 에클레시아에는 그들도 참여할 수 있었거든요. 이는 당시로서는 정말 혁명적인 변화였어요. 노예나 여성은 여전히 배제되어 있었지만 적어도 모든 자유민 남성은 정치 참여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솔론은 자신의 개혁이 10년간 변경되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을 아레오파고스로부터 미리 받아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급진적인 해결책이 받아들여졌다는 것은 당시 아테네의 상황이 정말로 절망적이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죠. 모든 개혁을 마친 후 솔론은 자신의 최고 권력을 내려놓고 10년간 해외여행을 떠났어요. 이는 자신의 개혁이 정치적 압력 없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현명한 판단이었습니다. 만약 그가 아테네에 남아 있었다면 각 세력들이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법을 바꿔달라고 끊임없이 요구했을 테니까요. 솔론의 이런 자발적인 권력 포기는 후에 조지 워싱턴 같은 지도자들에게도 영감을 주었다고 평가됩니다. 불행히도 위대한 개혁가가 바랐던 것만큼 모든 문제가 깔끔하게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귀족 가문들 사이의 치열한 경쟁은 여전히 계속되었고 많은 농민들은 자본 부족으로 인해 다시 빚에 허덕이게 되었어요. 비록 더 이상 노예가 될 위험은 없었지만 채무 때문에 여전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이죠. 솔론의 개혁 이후 몇 년 동안 아테네에서는 정치적 불안정이 지속되었습니다. 파벌들 간의 대립이 심해져서 아르콘을 선출하지 못하는 해가 반복되었고 심지어 어떤 아르콘은 임기가 끝났는데도 물러나기를 거부하며 폭군이 되려고 시도하기도 했어요. 어떤 측면에서 보면 솔론의 개혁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지만 다른 측면에서는 아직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결국 솔론이 그토록 경고했던 상황이 현실이 되었고 세계의 주요 정치 세력이 등장하게 되었죠. 평원파라고 불린 집단은 리쿠르고스의 지도하에 전통적인 귀족들을 대변했고 해안파는 그 유명한 알크메오니드 가문의 메가클레스가 이끌었습니다. 이 가문은 이전에 저주를 받고 추방당했다가 돌아온 후 다시 정치 무대에서 활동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두 집단 외에 산악파라는 새로운 세력이 나타났는데 이들을 이끈 인물이 바로 페이시스트라토스였습니다. 그는 가난한 농민들과 도시 하층민들의 지지를 받았는데 이는 솔론의 개혁으로 정치 참여가 확대되었지만 여전히 경제적 어려움에 처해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페이시스트라토스는 정말 교묘한 방법으로 권력을 차지했습니다. 그는 아테네 시민들을 속여서 자신이 정치적 적들의 공격을 받고 있다고 주장했고 이를 근거로 개인 경호대를 요청했어요. 시민들이 이를 허락하자 그는 이 경호대를 이용해서 봉기를 일으켰고 아크로폴리스를 점령한 후 기원전 563년에 폭군이 되었습니다. 솔론은 이 일이 일어난 직후에 세상을 떠났는데 전설에 따르면 그는 초기에 페이시스트라토스와 함께 일했다고도 전해집니다. 어떤 사료에서는 솔론이 페이시스트라토스의 정치적 야심을 일찍부터 경계했다고 하지만 다른 기록에서는 두 사람이 친척 관계였다고도 나와 있어요. 비록 솔론의 개혁이 그가 원했던 만큼 완벽하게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그의 이름과 업적은 영원히 기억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후 그리스의 전설적인 일곱 현자 중 한 명으로 불리게 되었고 아테네 민주주의의 길을 연 인물로 평가받고 있어요. 그의 개혁 없이는 후에 등장할 클레이스테네스의 민주주의도 불가능했을 테니까요. 페이시스트라토스는 처음에 5년간 통치했지만 리쿠르고스와 메가클레스의 연합에 의해 추방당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두 세력이 즉시 서로 다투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어요. 결국 해안파의 메가클레스는 페이시스트라토스와 손을 잡기로 결심했고 자신의 딸과 결혼시키는 조건으로 그의 복귀를 도왔습니다. 이때 벌어진 사건은 아테네 역사상 가장 기괴하고 정교한 연출 중 하나였어요. 어느 날 믿을 수 없을 만큼 키가 크고 아름다운 여성이 완전 무장을 하고 전차를 타고 아테네로 들어왔습니다. 전령들이 앞서 달리며 이 여성이 여신 아테나이고 아테네 시민들이 페이시스트라토스를 다시 환영해야 한다고 선포했어요. 놀랍게도 사람들은 정말로 그 여성을 아테나 여신이라고 믿었고 페이시스트라토스는 무사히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지 약 100년 후에 살았던 헤로도토스조차도 이런 계획을 세우다니 내 생각에는 너무 어리석어서 황당하다고 평가할 정도였어요. 하지만 당시 사람들의 종교적 믿음이 얼마나 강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예상대로 페이시스트라토스는 또다시 파벌 정치에 휘말려 두 번째로 축출되었습니다. 메가클레스와의 정치적 결혼이 결국 실패로 끝났거든요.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마침내 기원전 548년에 테베와 트라키아 용병들의 도움을 받아 세 번째로 아테네를 장악했고, 이번에는 기원전 529년 자연사할 때까지 권력을 유지했습니다. 현대의 우리는 일반적으로 폭군이라는 말을 부정적으로 사용하지만 대부분의 사료에 따르면 페이시스트라토스는 자비로운 독재자였고 민중들에게는 선량한 통치자였다고 평가됩니다. 그는 기본적으로 솔론의 법 체계를 그대로 유지했고 그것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어요. 다만 모든 고위직은 자신의 지지자들이 차지하도록 했죠. 그의 통치 기간은 아테네 시민들에게 황금 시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가난한 농민들의 경제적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국가 차관과 지원금을 제공하는 정책들이 시행되었거든요. 이런 재정 지원은 모든 농산물에 부과된 10%의 일률세를 통해 충당되었는데, 이는 본질적으로 부유한 농민들의 여유분을 가난한 농민들에게 재분배하는 효과를 가져왔어요. 페이시스트라토스는 조각품과 신전을 비롯한 수많은 공공사업 건설을 발주해서 아테네의 번영과 자신의 인기를 더욱 높였습니다. 이는 일자리를 창출하고 국가적 자긍심을 상징하는 효과를 가져왔기 때문에 당시 정치가들이 자주 사용하던 전략이었어요. 이 폭군은 또한 국가 종교와 아테네인들이 함께 축하하는 대규모 축제들을 장려하는 데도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는 수세기 동안 지속될 디오니시아라는 새로운 축제를 창설했고 아테네의 수호신인 아테나를 기리는 연례 축제인 파나테나이아이아를 비롯한 기존 축제들을 대폭 확대했어요. 더욱 큰 영향을 미친 것은 예술과 문화에 대한 그의 후원이었습니다. 덕분에 그는 당대 최고의 문인들을 아테네로 끌어들일 수 있었어요. 특히 이런 폭정 시기에 유명한 그리스 비극 장르가 헬라스 전체에 널리 퍼지기 시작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아테네는 빠르게 문화의 중심지로 부상하고 있었고, 토마스 미첼 교수는 이런 상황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어요. 페이시스트라토스의 문화 정책과 예술에 대한 광범위한 후원이 다음 세기 아테네에서 꽃피운 예술, 건축, 문학적 창의력, 철학적 탐구의 황금기를 여는 데 기여했다는 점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페이시스트라토스의 통치는 다른 덜 가시적인 효과들도 가져왔습니다. 폭군에 반대하는 많은 귀족 가문들을 추방하거나 망명시킴으로써 그는 이미 약화되고 있던 귀족 계급의 지배력을 더욱 훼손시켰어요. 남아있던 사람들은 단순히 복종하고 협력하는 것이 자신들의 재산과 지위를 지키는데 더 쉽다고 판단했습니다. 페이시스트라토스의 오랜 폭정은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복지를 폭군에게 의존하게 만들었고, 시간이 흐르면서 귀족 체제를 떠받치던 전통적인 종속 관계들이 무너져 갔어요. 이 시기에 번영이 증가했다는 명백한 증거들이 존재하며 폭군은 자신이 의지하던 하층민과 중간층 사람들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했을 것입니다. 페이시스트라토스의 통치 전반적인 성격과 그가 솔론의 초기 개혁들을 계속 고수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옛 귀족 체제가 복귀할 가능성은 극히 낮아졌어요. 이런 방식으로 그가 기원전 529년에 사망할 무렵 위대한 폭군은 전례 없는 문화적 번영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는 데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다가올 세기에 나타날 새로운 민주주의를 위한 기반도 닦아놓았던 것입니다. 솔론과 페이시스트라토스가 남긴 유산은 단순히 정치 제도의 변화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테네 사회의 근본적인 구조를 바꿔놓았어요. 솔론의 개혁은 출생보다는 능력과 재산을 기준으로 하는 새로운 사회 질서를 만들어냈고, 페이시스트라토스의 통치는 이런 변화가 안정적으로 뿌리내릴 수 있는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두 지도자가 모두 법치주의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점이에요. 솔론은 나는 강한 자와 약한 자 모두에게 동일한 법을 적용했다고 말했고, 페이시스트라토스도 자신의 개인적 권위를 앞세우기보다는 기존 법 체계 내에서 통치하려고 노력했거든요. 페이시스트라토스가 세상을 떠난 후 그의 아들들인 히피아스와 히파르코스가 권력을 이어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아버지의 정책을 그대로 유지하며 비교적 온건한 통치를 했지만 기원전 516년 히파르코스가 암살당한 후 상황이 급변했어요. 히피아스는 점점 더 의심이 많아지고 폭압적이 되어갔고 결국 기원전 512년에 추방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때 다시 등장한 인물이 바로 알크메오니드 가문의 클레이스테네스였어요. 그는 한때 저주받았던 가문의 후손이었지만 이제 아테네 민주주의를 완성할 마지막 개혁자로 역사에 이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클레이스테네스는 솔론과 페이시스트라토스가 만들어 놓은 토대 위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개혁을 단행했어요.
그는 기존의 4개의 부족 체계를 10개 부족으로 재편하고 각 부족이 평원, 해안, 산악 지역의 구역들을 골고루 포함하도록 했습니다. 이는 지역적 파벌주의를 방지하고 전체 아테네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강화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또한 그는 오스트라키스모스, 즉 도편 추방제라는 혁신적인 제도를 도입했는데 이를 통해 민중들이 직접 폭군이 될 가능성이 있는 인물들을 추방할 수 있게 했죠. 이렇게 해서 아테네는 인류 역사상 최초의 진정한 민주주의 국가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민주주의는 현대의 기준으로 보면 한계가 많았어요. 여성, 노예, 외국인들은 정치 참여에서 완전히 배제되어 있었고 실제로 참정권을 가진 사람들은 전체 인구의 10분의 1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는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변화였고 후에 서구 민주주의 전통의 출발점이 되었어요. 아테네 민주주의가 가능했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아테네가 비교적 작은 도시국가였기 때문에 직접 민주주의가 실현 가능했어요. 시민 수가 몇만 명 정도였으니까 아고라에 모여서 직접 토론하고 투표하는 것이 가능했던 거죠. 또한 노예제 경제 덕분에 시민들이 정치 참여에 필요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노예들이 경제 활동을 담당했기 때문에 자유시민들은 정치와 문화 활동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솔론과 페이시스트라투스 같은 뛰어난 지도자들이 점진적이고 지혜로운 개혁을 통해 사회 변화의 토대를 마련했다는 점입니다. 만약 솔론이 극단적인 개혁을 시도했다면 또는 페이시스트라토스가 폭압적인 독재자였다면 아테네의 민주주의는 결코 꽃피울 수 없었을 거예요. 이들의 균형 잡힌 접근법이 있었기 때문에 아테네는 혁명이 아닌 진화를 통해 새로운 정치 체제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테네 민주주의의 영향은 당시에 그치지 않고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록 중세 시대에는 잠시 잊혀졌지만 근세 이후 서구 사회가 절대 왕정에서 벗어나 민주주의로 이행하는 과정에서 아테네는 중요한 모델이 되었어요. 미국의 건국 아버지들도 아테네 민주주의를 연구했고 프랑스 혁명 당시에도 고대 아테네가 자주 언급되었습니다. 물론 현대 민주주의는 아테네 직접 민주주의와는 다른 대의제 민주주의이지만 그 근본 정신은 여전히 아테네로부터 나왔다고 할 수 있어요. 오늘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많은 민주주의 원칙들, 앞에 평등, 다수결 원칙, 권력 분립, 시민 참여, 이 모든 것들의 뿌리를 아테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솔론이 강조한 모든 계층을 위한 공정한 법이라는 개념은 현대 법치주의의 기초가 되었고, 페이시스트라토스가 보여준 민중을 위한 정책은 현대 복지국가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클레이스테네스의 도편 추방제는 현대 탄핵 제도의 출발점이 되었고, 아테네의 시민회의는 현대 의회 제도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테네 민주주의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성공 사례만이 아닙니다. 아테네 민주주의는 결국 내부 갈등과 외침으로 인해 쇠퇴하고 말았어요. 펠로폰네소스 전쟁 같은 대규모 전쟁은 민주주의 체제에 큰 부담을 주었고, 포퓰리즘적 정치인들이 민중을 선동해서 잘못된 정책 결정을 내리는 일도 빈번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죽음 같은 사건은 민주주의가 때때로 다수의 폭정으로 변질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였죠. 이런 한계들을 통해서 우리는 민주주의가 단순히 제도만으로는 완성될 수 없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시민들의 높은 교육 수준과 정치적 성숙도, 그리고 관용과 타협의 정신이 필요해요. 또한 소수의 권리를 보호하고 법치주의를 확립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테네의 경험은 민주주의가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훌륭한 정치 제도 중 하나이지만 동시에 지속적인 노력과 관심 없이는 유지되기 어려운 섬세한 시스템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솔론과 페이시스트라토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고대사가 아니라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점진적 개혁의 지혜, 서로 다른 계층 간의 균형을 추구한 노력, 그리고 장기적 관점에서 사회 발전을 도모한 리더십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교훈이에요. 민주주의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희생을 통해 서서히 발전해 나가는 것이라는 점을 그들의 삶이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진정한 지도자란 자신의 이익보다는 공동체 전체의 미래를 생각하며 때로는 어려운 결정도 내릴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오늘은 민주주의 시작이 된 그리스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